안녕, 일식이들. 바야흐로 Y2K 전성시대. 국희는 저번 주에 슬램덩크 극장판을 보고 온 이후로 하루 종일 농구 드리블 연습 중이야. 90년대의 유명 만화였던 슬램덩크는 더 퍼스트 슬램덩크라는 제목의 극장판으로 최근 개봉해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어. 이외에도 현재 패션부터 인테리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1990년도부터 2000년대 문화, 즉 Y2K가 열풍하고 있는데 국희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자. 우선 Y2K란 무엇일까? Y2K란 연도를 뜻하는 Y, 1000을 뜻하는 K, 그리고 숫자 2가 합쳐져 2000년대 초반을 뜻하는 용어라고 해. 즉, 1990년도부터 2000년대 유행했던 세기말 감성이 다시 돌아왔다는 것이지. 로우라이즈부터 프린팅된 크롭티, 카고팬츠, 어그부츠까지 현재 많은 연예인들과 셀럽들이 Y2K 패션을 선보이고 있어. 편하고 활동성 있으면서도 힙함과 러블리함을 함께 갖춘 패션이 다시 유행 중이지. 뿐만 아니라 뉴진스의 Ditto 뮤비가 큰 이슈가 되면서 뮤직비디오 촬영에 이용된 캠코더, 디지털 카메라 또한 Z세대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어. 심지어는 Y2K 감성을 살릴 수 있는 카메라 어플과 필터까지 찾아볼 수 있다고 해. 그렇다면 Z세대들 사이에서 Y2K가 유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전문가들은 Z세대는 자기 표현의 가치를 중요시 여기며 그만큼 다양성을 인정하고 개성을 존중하는 세대라고 이야기했어. 즉, 자신의 생각을 활발하게 전달하고 공유했던 2000년대 초반의 가치관이 지금 세대와 소통을 이뤄내 이러한 열풍이 일어나게 된 거야. 유행은 돌고 돈다 라는 말이 있듯이 국희도 요즘 Y2K 특유의 감성과 팝한 느낌에 푹 빠져있어. 일식이들이 추천하는 Y2K는 뭐야? 댓글로 국희에게 추천해줘.